이진베이시티 같이 상업지역의 주거 비율을 올리려면 먼저 구청 심사부터 통과해야 합니다. 아이제이동스가 부산 서구청에 제출한 경제성 분석 자료입니다. 주거 비율이 원래대로 오십 퍼센트를 유지할 경우, 칠십 퍼센트로 올릴 경우, 팔십 퍼센트로 올릴 경우 각각 수익이 어떻게 되는지 예측한 자료입니다. 먼저 주거 비율을 오십 퍼센트로 유지할 경우 사업비는 팔천육백억 원인데 아파트 분양 수입 사천구백억 원과 나머지 수입을 다 합쳐도 최소 사백오십억 원 정도 적자라고 분석했습니다. 주거 비율을 칠십 퍼센트로 올려도 역시 사업비보다 수입이 적어 칠십이억 원 적자가 난다고 분석했습니다. 주거 비율을 팔십 퍼센트로 풀면 어떨까? 아파트 분양 수입이 칠천이백억 원으로 늘어나 그제서야 삼백삼십사억 원 이익이 남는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니까 주거 비율을 팔십 퍼센트로 올려줘야 개발을 할 수 있다고 주장한 겁니다. 시행사의 주장이 정말 맞는지 꼼꼼히 심사해야 할 부산 서구청. 하지만 구청은 이 자료를 제대로 따지지 않고 그대로 인정해줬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 구의회의 의견을 듣는 자치행정위원회. 구의원들이 반대 의견을 쏟아냅니다.
끝내는 저 해변 부지는 거기 입주한 입주자들만의 앞정원입니다. 어째서 바다가 거기 사는 그 지역 일부만 전망을 하고 행복을 누려야 됩니까? 서구구민 전체가 누려야지. 정원을 만들어줬잖아요. 정원.
심지어 답변에 나선 구청 담당국장도 특혜라고 인정할 정도였습니다.
사실 이 자리는 개인, 한 개 업체, 한 사람에게 특혜를 준다는 게 사실 저희들도 굉장히 고민스럽습니다. 이 자리를 오늘 갖게 된 것도 사실은 이 대 팔도 저희들도 마음에 안 듭니다.
당시 회의에서 표결 결과 참석한 의원 여덟 명 가운데 다섯 명의 찬성으로 주거 비율을 올려주는 데 반대한다는 의견을 채택했습니다. 하지만 구청은 밀어붙였습니다. 아이제이동스가 제출한 계획 그대로 부산시청으로 올렸습니다.
그럼 이것을 어디, 이 어디 회계 부분에서 국가에 내는 공식 서류도 아니고 기업의 자신의 어떤 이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한 임의적인 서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은 공공이 다시 검증을 해야 돼요. 그러면 얘가 땅을 샀다. 그러면 거꾸로 돈 안 될 땅을 왜 샀느냐. 시장 경제에서 주체인 기업이 돈 주고 산 것을 어떻게 우리가 그걸 이익을 보장해 주냐. 그 논리를 안 폈다는 것은 문제였어요.
그렇다면 실제 분양 수익은 얼마일까? 이천십칠 년 아이제이 동수의 감사 보고서입니다. 아파트 분양 수입은 총 구천억 원. 이진 측이 인허가 당시 제출했던 것보다 천팔백억 원 더 늘어났습니다. 처음 인허가를 받을 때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분양가를 천백오십만 원 정도라고 제출했는데 이 년 뒤 실제로 분양한 가격을 보니 최저 천삼백육십일만 원, 최고 천칠백육십일만 원이었습니다. 다른 사업비가 그대로라고 가정하면 개발이익이 이천억 원 넘게 나는 셈입니다.
이 재무분석 자료가 잘못된 거잖아요.
그렇죠. 당초에 저희 의회에 보고했던 거와는 차이가 많이 나죠.
이거를 그- 근데 검증했어야 되는 거는 누굽니까, 사실?
어, 이러한 검증을 뭐 저희 구에서도 해야 되겠지만 시에서도 당연히 했어야 되죠.
당초 부산 서구청은 이 매립지를 관광지로 개발할 계획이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구청이 일억 원을 들여 만든 용역 보고서입니다. 매립지 일대에 참치 수족관, 케이블카, 복합상업 비즈니스타운, 친수문화공원, 해상관광교통 터미널을 세우겠다고 했습니다. 부산 북항에서 자갈치 시장과 송도로 연결되는 상업 중심지 역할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파트를 짓는 대신에 숙박과 판매 시설을 얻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진종합건설이 이 땅을 사들이자 기껏 돈 들여 만든 이 계획은 백지화됐습니다. 그리고 팔십 퍼센트를 아파트로 채우도록 허가해줬습니다. 서구청은 왜 그랬을까? 당시 구청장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우선 자기는 전광수 회장이나 전봉민 의원은 전혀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전광수 회장은 그때 전혀 몰랐습니다. 저는. 음. 만나지도 못했고요.
왜 주거 비율을 올려줬냐고 물었습니다.
일단 호텔, 호텔, 우리는 호텔 짓기 때문에 이 팔 대 일이라도 올려주지. 호텔 안 지으면 우리 아예 호텔 하나가 이 차지하는 비중이 또 크고요. 또 그런 걸 통해서 또 서구 일자리도 어, 많이 생깁니다.
특혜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그 당시에 수익성 분석한 거랑 지금이랑 차이가 굉장히 나요.
예. 어, 지금 뭐, 어, 들, 들리는 소리가 대박 났다 하더라고요. 완전히 뭐 프리미엄도 붙고 뭐, 뭐 상당히 뭐 많이 좋아졌다 그래서 하더라고요.
하지만 최종적인 책임은 부산시로 떠넘겼습니다.
싶기도 하고요.
그거는 아무튼 뭐 시의 그 뭐 그, 그 위원회에서 결정해 나가는 거니까 그건 뭐 대학 교수라든지 또 뭐 전문가들이 또 시장님도 계시고 전문가들이 하는 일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잘 모르죠, 그게.
음, 민간 건설업자가 저 이러면 남는 게 없어요. 이렇게 앓는 소리를 하니까 구청과 시청이 재빨리 이 규제를 풀어준 거군요.
음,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아파트를 더 비싸게 분양해서 몇 천억 원을 더 남겼네요.
아직 사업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저 사업으로 전봉민 의원 일가족 회사가 얼마를 벌게 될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음.
다만 처음 인허가 받을 때 자기들이 제출한 것보다는 훨씬 더 큰 돈을 벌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음. 또 구청장 인터뷰를 보니까요. 최종 허가는 시청이 해준 거다.
음.
자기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책임을 떠넘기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그렇다면 이 부산시청이 최종적으로 허가를 해준 과정에서의 문제는 없었나요?
문제가 많았습니다. 부산시의 인허가 과정을 추적했습니다.